먼저 저그 진영이죠. 현재 이 승으로 분위기 상당히 좋은 김명운 선수입니다. 그냥 재경기 없이 가고요. 자, 그리고 김성현 선수는 현재 일 승 일 패.
아예 초반에 좀 배를 불리는 형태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니죠.
그런데 여!
오. 아! 어?
오!
설마 이거 언덕 이거 봐야 되거든요.
자, 자, 어, 다시 한번 막았어요.
시야를 시야를 오, 아, 봤어요, 봤어요.
계속 막아요?
아,
아, 봤네요. 예, 아.
근데 저게 클릭을 해봤겠죠? 해봤겠죠?
네, 네, 해, 그렇겠죠.
저 위치면 당연히 그거죠.
네.
네.
자, 이제 계속해서 수비 라인을 갖추고 있는 김명운 선수의 진영이고요.
어, 저글링, 저글링?
네, 저글링
어, 살짝 들어갔죠?
들어가서 신경 긁죠.
네.
위로 올라와서 실수 나오면 잡으려고 하는 건데 어, 이렇게 미네랄을 우클릭하게 하는 것도 피해 주는 거고 압박 좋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압박 좋습니다.
예.
그러면서 저글링 한 기도 잃지 않고 또 살려갔습니다.
성큰도 하나 변신도 시켜놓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아주 압박 잘하면 드론을 굉장히 배부르게 만들어놨습니다.
A조에서는 최호선 선수가 박성균을 열심히 어, 응원했을 거고 B조에서는 지금 박준오 선수가 김명운 선수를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이제부터는 뭐냐면 김성현 선수는 메딕이 나오는 순간 가서 sunken을 세네 개까지 좀 강제시킬 필요성이 있고요.
아. 네.
지금부터 이제 보시는 장면은 김명운 선수가 주인공이 되는 시점이거든요.
네.
왜냐면 뮤탈이 뜨는 시기라서.
어, 테란 역시 자원이 많거든요.
네.
예.
예, 마린 메딕을 맞고 상대방이 스타팅 멀티를 한번 칠 수 있는 상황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자, 뒤쪽.
어.
아하, 대비 좋아요, 김성현.
그러니까 김명운 선수도 사실 워낙 운영이 좋은 선수다 보니까 예, 올인은 아니고 일단 후반 운영을 뮤탈로 시간 벌면서 예, lurker 전환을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근데 소스만. 네, 입구 쪽에 이제 sunken 짓고 있는 김명운 선수고요. 이제 뮤탈리스크가 얼마나 활개칠 수 있느냐. 추가 확장도 여유롭게 가져갈 준비.
네, 마린 메딕이 위치가 재밌죠.
잠시 이동. 예.
아예 숨어서 열한 시 지역으로 몰래 가고 있는 거고, 그런데 뮤탈이 테란 진영이 아닌 수비 쪽에 있고 hatchery 짓는 것도 부담스러워한다는 것 자체가 어, 김성현 선수 지금 엇박자 타이밍 압박이 괜찮습니다.
네.
시간 벌 용도로 뽑긴 했습니다만 저 병력은 잡아먹어야 돼요.
자, 공일업된 bionic 부대고요.
네.
그런데 위쪽에 뭔가 있을 줄 알고 갔는데 hatchery는 없었고 중간 끊어먹기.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갉아먹겠다라는 건데
그렇죠.
네.
생각처럼은 잘 안 됐는데요.
그러게요. 자, 그리고 추가 확장.
어허.
아, 이것도 막았습니다.
이거 김성현 선수 입장에서는 아주 기분 좋은 상황이 됐죠.
네, 제 경기 얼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네요.
네, 지금 분위기가 <laughs> 예, 어, 이거 자신감이 장난 아니에요.
아니, 이제 관사까지. 예.
그래서 이게 네, 설마 했는데 이 병력이라도 잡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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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자, 그런데 아이고, 메딕들이 뒤쪽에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아이고, 이거 김명운 선수 완전히 꼬였는데요.
네, 약간 좀
아,
어?
자신감이 없는 뮤탈리스크 움직임이에요.
그러게요.
자, 이제 vessel 탱크로, 야, 이거 난리 났어요. 이 정도 테란의 타이밍에 진출했을 때 defiler가 최소 준비가 되는 상황이 돼야 되는데 이거 생각보다 테란의 진출이 좀 더 빨라요.
Defiler mound 반 지어졌어요.
네, Defiler mound가 완성이 되고 Defiler가 나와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압박감을 많이 시달릴 것 같고, 하지만 끌고 가다 보면 상대방도 인간이고 한번 실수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걸 노리면서 Defiler의 운영을
자, lurker
야,
밀어야죠.
걸어왔고요.
탱크!
자, 탱크!
탱크!
아하, 김성현 수비 좋습니다.
아! 어,
왜냐면 어쨌든 김명운 선수는 defiler를 기다려야 되거든요.
네. 뮤탈로 흔들기도 안 됐고 멀티도 늦어졌고 덕분에 테란 병력을 줄이지도 못했고.
네, 거기에 더 큰 것은 Evolution Chamber에서 업그레이드도 굉장히 늦어요. two가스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쓰리가스 돌아가야 이제 뭐 챔버 하나 짓는 그런 수준이 어, 되는 분이거든요. 굉장히 지금 병력의 질 또한 훌륭하지가 않습니다.
네. Dropship까지 보내는데요.
오!
아, 그런데 경로는
아, 경로가 하필.
오! 뭐죠? 야, 느낌 오늘 김성현 선수.
어?
<laughs> 오늘 김성현
이거
예.
무슨
스캔 뿌렸겠지 설마.
아, 네. 스캔을 맞고 뺀 것 같아요.
예, 아니 이거 정말로 뺐다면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아니, 나는 신내린 줄 알았죠.
예.
예, 완전히 뭐, 뭐가시 강림, 뭐 어디서 강림한 것 같지?
예. 어, 예, 예. 순간 깜짝 놀랐어요, 정말.
야. 그리고 열한 시 압박하면서 열한 시 볼 때,
뮤탈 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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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열한 시 보고 있어요. 아, 여기 막았어요.
아, 대형이 조금 늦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는 진짜 잘 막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래도 공방 일업이다 보니까, 어워!
이야.
이거 뭐, 저 못 막았어요, 그러면?
디, Defiler 넘어오겠죠?
저.
Defiler 넘어와야 됩니다.
자, 지금 그래도 이것도 막았어요, 김명운 선수.
아니, 뮤탈이 지금 워낙 허약하다 보니까 막 마린을 엄청 힘들게 잡아요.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어, 옛날에 그,
어, 임요환?
어, 예.
예, 오늘 dropship도 그렇고.
<laughs> 임요환 시절.
그렇죠. 그러면서 막 lurker 잡고 그러던, 아, 그래도 Dark Swarm 뿌려주면서 한숨 돌립니다, 김명운 선수.
하지만 그 김명운 선수가 그런 안 좋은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은 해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사실
예.
네.
이렇게 하는 게 쉬운 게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김성현 선수는 현재 단계에서 bionic으로 경기를 끝내는 건 어렵게 됐습니다. 예, 멀티하고 본인이 자신 있어하는 메카닉으로 전환해야 되고요.
오, 그렇죠.
자, dropship 다시 한번 보내죠.
Bionic 병력을 더 합류를 시켜서 어, 피해 주겠다라는 건데 오히려 이런 거 너무 과하게 하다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득이 한번 나면 정말 계속 그 분위기인데 이거
네.
어?
막혀요.
아이고, Scourge 쫓아가.
스톨 점 사 했어요.
아이고, 예. 자, 나머지 뮤탈로 정리되죠.
뮤탈! 아, 이거 이렇게 되면요, 김명운 선수가 삼 가스가 물론 더디긴 했습니다만 완성됐고 사 가스까지도 defiler가 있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고요.
아,
네.
예, 그렇다면 맞습니다.
위험한 순간을 넘겼어요.
이제부터 좀 안정기에 들어가는데 이러면서도 그 다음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도 어, 굉장히 hatchery 위주로 많이 지어주면서 챔버에 투자를 했죠. 지금 당장 싸울 병력은 필요가 없다. Defiler 있으니까. 그래서 어, 정말 이제 시설 기반을 확실하게 해두고 나서 병력을 찍겠다라는 판단 또한 역시 top
그렇죠.
네.
class예요.
그럼요. 자, 마인, 아, 제거, 그리고, 아이고, 예, 마인은 뭐 그냥 녹았습니다.
와우.
아홉 시까지 갈 수 있는 길을 뚫어놔, 뚫어 놓겠다라는 거죠.
네.
아, 진짜 야, 이거 한
아, 좋아요, 수업.
이런 순간순간의 대응들이 김명운 선수 워낙 좋다 보니까.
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데요? 예. Plague까지. 왜냐면 지금 어쨌든 김성현 선수가 필요한 거는 탱크는 약간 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오. 예. 자, 그러나 이제 김성현도 슬슬 메카닉 부대가 준비되고 있고요.
네.
나옵니다.
자원이 많다 보니까 메카닉 병력에 vessel까지 찍어주는 아주 무서, 무시무시한 조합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defiler와 울트라에게도 이 vessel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야, 김명운 선수의 플레이에 이제 감탄한 모습이죠.
예.
그러니까요. 아, 저.
아, 아닐 수도 있어요. 그 반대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자, 근데 vessel 하나 줄였고요.
네. 어!
지금 여기서 김성현 선수가 좀 쉽게 풀어나가는 거는,
돈을 일부러 아껴놓고 있죠. 울트라를 찍으려고.
그러네요.
그래도 자원이나 모든 면에서 테란이 확실히 좋아요.
네.
그래서 아홉 시를 좀 지켜주는 그림. 아!
Vessel! 아, 요건 또 잡혔고요.
근데 물론 지금 괴로운 건 사실 김명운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봐야 됩니다. 버티고 버티고 계속 버티다 보면, 예.
제가 볼 때 김명운 선수 크게 강하고 실수한 게 울트라 리스크를 너무 빨리 판단했어요. 제 지상군이 너무 적고 이 아홉 시가 깨지면서 울트라를 가는 것은요, 한 번째 끝나서 제삼 회, 제사 회 울트라가 아주 폭발적으로 나오기 힘들어요.
아. 그렇죠.
여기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미친 듯이 어떻게든 여기를 사수하려고 하는 겁니다. 김명운.
그러니까 김명운 선수가 약간 도박을 한 거죠. 하지만 대신에 최소한의 병력으로 defiler와 함께 막을 수 있는 여지만 있다면 울트라리스크를 생각보다 빨리 뽑을 수 있다는, 그러니까 반면에 그런 생각도 하다 보니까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김성현 선수는 계속 몰아붙여야죠.
그렇죠.
네. 자, 지금 아니면 오,
아, 퀸. 네.
이야, 이거 정말 오래, 역시 퀸의 아들!
퀸! 퀸의 아들, 퀸의 아들!
퀸의 아들!
예, 김명운!
야, 진짜.
야!
그렇죠. 저 정도의 퀸을 보는 것은, 야, 진짜 많은 분들이 뭐 김건모 씨의 뭐 그런 노래 들으면 토토가 보고 아주 난리가 났었잖아요.
<laughs>
네, 그런 것처럼 잊혀졌던, 예, 유닛 중에 하나가 이렇게 대거 등장했습니다.
아,
야, 네, 잘못된 만남일 수 있어요.
네, 정말 예전 추억이 스냅 사진처럼 막 지나가네요.
이렇게 되면. 야. 그러니까요.
네.
아직까지는 그런데 존재를 감춰놓고 있습니다.
근데 저게 좋은 판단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왜냐면 이게 너무 몰려있고요.
예.
그래서 김명운 선수가 진짜 소수병력 가지고 버티는 거 보세요.
어, 근데
울트라,
야,
울트라가 나왔습니다.
울트라!
자, 울트라가 뜨긴 떴고요. 거기에 예, 예.
너무 멀리 가면 안 돼요. 멀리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김명운 선수에게 불리하지만 기대할 수 있는 측면이 뭐냐면, 어쨌든 김성현 선수가 지금 그 탱크를 계속 보내고 있는데 그게 한 방에 잡히잖아요.
얘는 집만 지키는 그런 느낌으로.
네.
아무리 먹고 있는 자원이 있더라도 이러면 한 번에 뒤집힐 수도 있어요.
아,
여지가.
그걸, 그걸 노리는 건데요.
네.
그렇죠. 왜냐면 탱크를 한번 말씀하신 대로 다 줄여버리면요, 이후에 나오는 탱크를 찍는 것도 두렵거든요.
그렇죠.
네.
야, 이거 김명운 선수가 진짜 엄청난 클래스라는 것을
와.
자, 타이밍이 언제일지, 퀸의,
여, 여기
네.
퀸의 출전이 언젠지.
hatchery 버티는 거 보세요. 막 기가 막히게 남이 아무리 많이 먹던 그것과 상관없는 조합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와. 네. 자, 울트라 한 개, 두 개.
자, 퀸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는.
언제, 언제일까요?
이제 아, mana가 어, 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아! 야, 갑니다, 갑니다,
와, 퀸 출동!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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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했어요.
갑니다, 갑니다.
출동!
야, 예,
야, 김성현 선수 얼굴이 궁금해집니다.
네.
어머니
아!
자, 하나,
도와주세요.
야,
진을 불렀어요.
둘, 셋, 넷, 순식간에 네 개!
브루드링! 우! 네.
자, 이렇게 되면 그렇죠. 김성현 선수 입장에서 뜨악할 수밖에 없죠.
또 갑니다. 또 가죠. 또 가죠.
자, 탱크 보이기만 해봐. 김명운 다.
골리앗도 좋아요. 아무거나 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럼요. 자, 다 먹어줄 테야.
이게
자, 브루들링! 아,
우와.
와, 이게 broodling이 broodling이 좋은 이유가 탱크 자체를 잡는 것도 크지만 예, 자폭하게 만들거든요.
순식간에 탱크 사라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스플래시 데미지에.
네. 그 상황에서 당연히 지상군 위주로 갔으면 예, 백에 한 구십은 지죠.
예.
예, 그런데 김명운 선수 역시 그걸 오히려 더 잘 알리는 선수고 더 전문가다 보니까 예, 이렇게 퀸으로 네, 다시 한번 이거 아예 모르고 있었던 김성현 선수는 정말 많이 놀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탱크는 하늘을 못, 공격을 못 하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게 혹시라도 드랍을 통해서 여섯 시가 됐든 예, 한 시는 다행히 이제 잘 돌리고 있긴 한데
자, 김성현 선수가 이에 대한 대처를 빨리 해줘야겠습니다.
네, plague도 어, 계속 섞어주는 모습. 여기 또 병력 소수 태워서
아, 이 탱크 지금 대단한 거는
아, 이건 그냥 이거 가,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또 태우고 또 태우고.
예.
예, 아홉 시를 어쨌든 끝까지 지키고 있다라는 거.
야, 정말 진짜 어디 이렇게 아름.
그러네요. 야, 이거 탱크를 지금 몇 개째 잡아먹고 있는 거죠?
와.
와.
네.
아, 이 찾았던 퀸을 활용하는 김명운 선수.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야.
마나 채우며 돌아가면서 출격. 아,
하지만 레이스.
야, 김성현 진짜.
아.
<laughs> 아니 무슨 저 김성현이에요. 돈을 먹고 있는 게 얼마인데 왜 제 얘기 안 하시냐고.
와, 정말.
아니, 그렇죠.
야, 턴을 이제 김성현 선수에게.
아니, 하늘 공격 못하면 하늘 공격하는 애를 보내면 되잖아요.
네, 그럼요.
와.
예.
얘들은 공격을 못해. 인스네어라도 막 뿌리면서.
그렇습니다.
아,
자, 이제 역전됐어요. 이제 퀸은 도망 다닐 수밖에 없어요.
아니, 아니 계속. 근데 퀸은 나지만 계속 돈을 테란이도 많이 먹고 있거든요.
이거 아, 이거
예.
아, 아,
어떡합니까,
자, 도망 다녀야
아.
게임.
돼요.
히드라, 히드라도 없고.
네.
자, 갑자기 뿔뿔이 흩어지면서, 네.
빨리 scourge, 빨리 scourge 나와서 막아야 됩니다.
자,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살려봐야 되는데, 김명운 선수.
이게 그러니까 이게 김성현 선수 자, 이거 거의 짜낸 것 같거든요.
오.
그렇죠?
탱크 다 잡고 아예 본진 밀기.
예.
팩토리 장악.
이거 지금 마지막 선택을 한 거예요, 김명운.
자, 울트라 나와요. 자, 근데 울트라 수도
이걸로
네.
많습니다.
경기를 끝내겠다.
네.
네, 그리고 상대방이 공격 못 오게 하면 되는 거고요.
그럼요. 자, 과연
이걸로 멀티 일단 휘저어야 됩니다.
와,
휘저어야 돼요.
이게, 이게 마지막 힘이 될 수 있을까요?
근데 이 히드카드의 기세가 지금 굉장하거든요.
자, 저글링도 쭉쭉 쏟아져요.
탱크 어딨나요, 탱크?
네. 병력이 일단 여기 이러면서 뭐 레이스 이후에 뭐 배틀이나 뭐
아, 여기 근데
어, 이거 본진,
다른 게
아,
본진 쑥대밭됩니다.
다른 게 있나요? 자, 울트라의 아, 탱크 세 개.
탱크와 레이스 본진 이게 기관 시설을 무너뜨리면 진짜 크거든요.
자, 그리고 입구 쪽에 두
야,
더.
개.
그러면서 세 시까지 양다방, 양, 와!
야,
자, 같이 몰아칩니다.
거기에다 Dark Swarm을 쓰니까 레이스가 의미가 없고요.
네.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나, 여기 피해가 얼마나 누적이 될까? 김성현이 얼마나 깔끔하게 막을 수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네, 그런데 여기서 뮤탈리스크를 역으로 또 찍어주게 되면 골리앗이 졌거든요.
정말.
네.
예. 어우, 이거 정말 희대의 명승부가. 야,
네.
그 제,
몇 년 만에 이런 경기가 나오나 진짜.
지금 재경기냐 아니냐가 달렸습니다. 김성현은 진출이냐 탈락이냐도 걸렸고요.
네, 김성현 선수는 이걸 이겨야 되거든요.
자, 일단 아홉 시 쪽은 수비를 하지 못했고요.
어, 본질을 못 막고 있어요 지금.
김명운.
네, 그래도 이미 열한 시가 쌩쌩 돌아오고 있는 저그라서 자원적으로는 괜찮은데 벌써 계속 찍어, 어,
네.
예, 이게 정말 기반 시설이 문제입니다.
이거 끝까지 꾸역꾸역 막아야 돼요.
기반 시설이 문제예요. 이 레이스가
그리고 이 레이스가, 아, 이게 김명운 선수에게 큰 아픔을 줍니다.
추가 병력. 그러니까 김명운도 알아요. 본진만 그냥 다 끝내버리면 이길 수 있다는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자, 김성현은 그래도 천오백 대 자원이 있습니다. 이천까지 넘어가요.
네, 그래서 그걸 활용을 하고 저 레이스로 완전히 상대방을 붕괴시키는 시스템의 붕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부랴부랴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이 레이스를 어떻게 감당하지 못하고 있어요. 김명운 선수가 저기까지 신경 못 쓰고 있습니다.
글쎄, 지금 자원이 김명운 선수가 완전히 지금 바닥이라서, 예,
그렇죠. 김명운 선수 돈이 너무 없고 한시를 지키는 그림이 나오고요.
네.
어, 그러면서 레이스와 이후에 생산을 해주게 되면 또 김명운 선수가 위험해지는 거거든요.
이 시간 동안에 이 시간 동안에 한시 팩토리 빨리 늘리고 시간이 얼마
그렇죠.
네, 한시에 탱크만으로는 안 되고 벌처의 마인이 필수 조건이긴 하고요.
없거든요, 김성현 선수. 그렇죠.
자, 팩토리 한시 쪽에 늘리고 있어요.
야, 진짜 아파요. 지금 김명운 선수도 빨리 한시 보내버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김명운도 빨리 보내야죠 이거.
여기 저글링만 쓸어주고 저글링으로.
자원줄이, 아, 김명운 선수가 이게 단 한 가지 지금 약점인데.
어, 무슨 이런 경기가 나오나 진짜.
네, 그리고 김성현, 예, 팔 강 가고 싶으면 빨리 아홉 시 병력 일어나가지고 한시로 수비하러
그러니까요.
근데 김성현 선수 지금 인구수가 <laughs> 바뀌어가지고 양 선수 모두 다 지금 제한
가거나 해야죠.
아무것도, 네,
조건이 하나씩 다 있어요.
일, 네, 나는 일꾼만 패.
아무것도 못 뽑고 있어요.
자, 일꾼만 계속 잡아주고 있습니다. 김성현의 레이스.
그렇죠. 어쨌든 돈줄 말리면 기간시설, 나는 돈이 있으니까 할 수 있다.
예, 이거 spore라도 좀 짓던가. 그러니까 양 선수 모두 좀 정신이 없긴 하거든요.
네.
지금 짓고 있어요. 지금 짓네요.
아, 너무 늦었는데요.
음, 그러게요. 야, 요게 미리 좀 대응이 됐으면 김명운 선수가 나왔을
네.
저는 이, 이 후반의 레이스로 이런 역할하는 대저그전 경기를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텐데. 그러게요. 요 한시에서 복구를 하고 있어요.
예,
그 복구를 하긴 했는데 일꾼 많이 잡았다고 다 능사가 아니거든요.
예.
일꾼은 체험이 되고 어, 아예 시설이 무너지지 않은 김명운 선수라서 멀티 계속.
그렇죠.
그런데 이거 레이스에게 멀티마다 spore를 더 지어야 돼요.
네네.
하나씩은 다 지어놓고 어, 그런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지금 뭐 여섯 시를 놓치고 있는 부분도 지금 김명운 선수에게 크고요.
이젠 알겠죠?
네. 자, 저글링들이 어디로?
알아야 되고요.
아, 이쪽으로.
도망을 여섯 시로 가면 안 됩니다. 저 일꾼들. 아, 알고 있네요.
네네, 알고 있어요.
자, 그쪽으로도 병력을 보내고 있네요.
이러면 또 이제 김성현 선수는 command 계속 지으면서 다시 우에서 좌로 열두 시 멀티를 이어나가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어느덧 자, 김명운 선수는 슬슬 다시 또 갖춰주면서 예, 퀸도 많이 모았고요. 김성현이 아,
지금 어쨌든 열두 시 쪽으로 지금 밀고 내려오고 있는데,
먹어야죠.
네, command 먹어야죠.
먹어야죠.
야, 진짜 할 건 다 해요.
먹었어요.
네, 할
<laughs>
<laughs>
건 다 합니다, 진짜.
아, 오랜만에 보네요.
진짜 네, 퀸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줬어요.
아, 이거 오염된 테란도 한번 나오겠는데요?
네, 정말 그 잊고 있었던 기능 아, 뺏어야죠.
<laughs> 네, 다시 하나. 네, 그렇죠.
파괴하면 안 돼요.
와, 이게 문제죠.
그,
퀸이 얼마나 남았느냐도 지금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근데 어, 이게 너무 호기 있게 나오다가 그냥 막을 수 있죠.
Defiler Dark Swarm 있으면 저거 막을 수... 예, 저 탱크 이거.
빨리 빼야 돼요, 이거. 적당히만 하고 빼야 됩니다.
김성현은 저게 전부입니다.
이거 김성현 선수의 그 초중반까지 계속 유리했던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턴이 넘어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렇죠.
네.
이후에 그 다섯 시 밀 때 사실 거기서 완전히 승부가 갈리는 분위기였었는데 이렇게 버티는 것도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렇죠.
네. 자, 근데 레이스를 지금 받고요.
어? 어, 이거 레이스 두 개로?
예. 자, 여기에 대한 생각도 김명운 선수는 좀 더 해줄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무빙 어택 좋죠?
그러니까 지금 김성현 선수가 버틸 수는 있는데요. 들어오는 걸 받아주는 건 되는데 본인이 나가서는 아직까지는 부족합니다.
네.
근데 문제는 시간을 똑같이 줘도 김명운 선수도 좋거든요.
그렇죠. 자, 이제 김명운 선수의 병력들이 슬슬 많이
네. 아,
열두 시에 집중된 거 보고 다시 한번
뭉칩니다.
맞습니다.
한 시 본진을 밀러 갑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어느 쪽으로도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는 김성현이에요.
와, 김명운 정말 이색적인 경기를 오늘 보여주네요, 양
아, 물밀듯이 올라갑니다. 그러네요.
네,
선수.
이렇게 보여주고 이기면 깔끔하게 본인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때 그때 그렇죠. 그때 그때 병력 조합을 계속해서 바꿔주니까 테란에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김명운 선수는.
네.
그런데도 그걸 깔끔하게 김명운 선수 지금 뭐 미네랄 다 쓰고 있고요.
어, 저 드랍, 야, 이거.
아, 자, 본진 쪽으로 심각하게 거기에
와,
와, 저글링이
네, 갑니다.
plague까지.
물밀듯이 또다시 기반시설을 계속 테란을 이사가게 만드는 남자 김명운.
네, 이 이전과는 달라요.
네, 그러네요.
네, 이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폭풍이 예, 정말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 삼십이 강 아쉽게 탈락했던 그 아쉬움을 김명운 선수가 이번 시즌에 저 바라봐 주세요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와. 근데 확실히 조일장 선수도 그렇고 김명운 선수도 그렇고 만약 승리를 하게 된다면 분명히 이번 시즌은 저가 힘 받는 시기이긴 했거든요.
네, 아, 울트라 보부도 당당하게 탱크라인 쭉쭉 지워줬습니다.
네, 어, 이걸 꾸역꾸역 진짜 계속 버티긴 하네요.
네, 레이스로는 이제는 주요 탱크 지상 화력이 다 무너져가지고.
네, 자, 퀸.
네, 어쨌든 레이스는 거의 뭐 궁여지책으로 나와서
예.
그죠.
적당히 하다가 빠지는 정도의 영, 어, 그런 캐릭터다 보니까 네, 주인공을 하기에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뭐 주인공은 아니었잖아요. 예. 자, 네, 탱크만 제거.
어, 어,
와, 김명운.
야, 이것만으로도 사실 뭐 퀸은 할 거 다 했다. 예, 이런
네.
그렇죠.
느낌이에요.
그래도 테란이 어떻게든 레이스가 계속 남고 한시를 버티면서 어 그림이 자원이 마를 때까지 수비하는 것밖에 없는 그림이거든요.
네.
지금 근데 팩토리가 다 끝났어요. 이제 김성현 선수는 병력 생산도 안 되고 믿을 건 레이스인데 레이스로 경기 절대 못 끝내거든요.
그렇죠.
게다가 소수의 이 저글링, 값싼 저글링들 쭉쭉 보내서 이렇게 흔들어 놓는
네. 그럼요.
두 개 팩토리가 답니다.
것만으로도 힘들어요.
이제 세 개.
네, 게임 시간 한 삼십 분 가고 있는데 이 팩토리라뇨. 아,
지지!
예, 지지!
지지.
위기의 김명운을 정말
아.
<laughs>
그, 그 누가 그 누가.
<laughs>